역시 비행이 많은 말이다. 제일가. 어, 제일이다.
이상 있을 때만 받아보는 걸로 거든요.
예. 아, 이상이 없는데.
이상 없으면 그냥 넘어가고, 이제 정상으로 만드는 이제 비용 같은 커넥트라고 어플이 있는데요.
아, 예.
거기 들어가면 검사 결과 다 조회가 돼요. 이름이 혈액형 어떻게 되세요?
박홍식. 이형.
네.
오늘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헌혈에 동참하셨어요?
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그리고 피도 많이 모자란다 그래서 너무 좋은 마음으로 좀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로 그대로 두세요. 편하게 어깨 딱 이렇게.
음, 우리 지제스라는 그 맥락, 가족, 사랑, 봉사 그런 맥락에서 이번 이 헌혈 릴레이라는 이 개념이 아주 좋은 취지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거기에 이제 조금이나마 보태기 위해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매번 못 하다가 오늘 헌혈하려고 몸 관리를 많이 하고 와서 오늘 하게 돼서 되게 좋아요.
저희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 확산이 되면서 혈액 수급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일단 울산 지역에 이제 헌혈자분들이 헌혈의 집을 많이 참, 아, 찾아주시지를 않고 계신데, 어, 사월 십이일 날 그 울산의 혈액 재고량을 보면요, 지금 이 점 구일 분입니다. 근데 이제 이 점 구일 분이면은 적정 보유일수가 우리가 오 일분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럼 적정 보유일수에 못 미치는 지금 이 단계로 시민 여러분들의 참여가 정말 절실한 상황이고요. 어, 오늘 다행히 또 이제 어, 밝은사회 국제클럽에서 이렇게 대대적인 헌혈 참여가 진행되면서 울산 지역 또 병원에 있는 환자들에게 혈액을 수급하는 데 정말 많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매스컴에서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 혈액량이 급격히 줄어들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밝은사회 국제클럽이 추구하는 이념이 선의, 협동, 봉사, 기여인 만큼 혈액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헌혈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밝은사회 영남지구 총재, 총재이신 고 김진수 박사님께서 대한적십자사 혈액원 울산혈액원 초대 원장님으로 지내셨고 고인의 뜻을 기리는 의미로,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저희 울산 다울클럽 오 주년 기념 행사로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사회계층이 어려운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이 행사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연합아 고향으로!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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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 한번 더 할까요?